안녕하세요. 상담심리학과를 소개합니다. 처음에 1학년 신입생들이 학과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동기 유발 학기를 진행합니다. 개강과 동시에 개강총회에서 교수님들 소개와 앞으로의 행사 소개, 그리고 개강총회 뒤풀이가 진행됩니다. 보건대 1학년 첫 행사 보건의 밤입니다. 보건의 밤은 1학년 신입생들만을 위한 행사입니다. 신입생들끼리 다른 학과 학생들과도 친목 도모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담심리학과 전학년을 대상으로 한 행사 MT입니다.
제발! 잠깐만, 잠깐만.
MT에서는 여러가지 미니게임과 저녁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행사는 보건 단과대 행사 보건의 날입니다. 보건의 날은 학과별로 학과 특성을 살린 부스를 운영하거나 음식을 판매하는 행사입니다. 다음은 보건 단과대 행사 해질녘 그 바다는 피크닉 행사입니다. 푸드트럭 음식과 맥주와 함께 버스킹과 사연 낭독을 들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다음으로 스승의 날 행사와 1학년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성년의 날 행사가 있고, 가끔씩 전학년 친목 도모를 위한 전체 멘토링도 진행합니다.
같이 나갔는데?
다음은 보건 단과대 체육대회입니다. 단과대 체육대회가 끝난 후 실시된 워터밤 행사입니다. 워터밤 행사는 무더운 여름 물총 놀이를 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한 물놀이 행사입니다. 2학기 때는 학교 축제 대동제가 열리고 축제에서 학과별로 주점을 운영합니다. 연말이 다가오면 상담심리학과만의 특별한 축제인 마음 울림마당제가 열립니다. 마을제에서는 학과 동아리별 부스를 운영하고 졸업생 선배님들과의 토크 콘서트 같은 행사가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종강총회를 통해 한 학기, 한 학년을 마무리합니다. 1년간의 많은 행사들 와서 함께 즐겨요.